저거 뭐야? 저거 멋있어.
내가 시내 나오지 말랬지?
나 저거 사줘. 세 개 사줘.
저기 중동서 신랑감 내려왔다네. 저분인겨?
안녕하세요. 신랑감 아니에요. 한마디도 하지 마.
근데 왜 나만 떠드는겨? 이분 나만 있는겨? 나만 반가운겨 시방?
인사만 해.
아, 그대가 이 마을의 족장인 모양이군. 나도 만나서 반가워. 박창식.
무슨 의미요 이거?
성님 참으셔요.
뭐에 반한겨? 내 어디가 마음에 든겨?
성님 말로 해요, 말로 말로.
이거 말로라니까! 그제 내 뺑겨?
우와! 뭐, 무슨 일이야 이게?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지?